자, 이백팔십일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얘기는 히브리의 지도자가 사랑이란 이름의 덫에 빠진 그런 오페라입니다. 프랑스 작곡가 생상스의 삼손과 데릴라입니다. 로베르토 알라냐, 프랑스의 테너 로베르토 알라냐가 타이틀롤을 맡았고 뉴욕 메트로폴리탄 이천십팔 년 작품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까미유 생상스라는 이제 프랑스 작곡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천팔백삼십팔 년 파리에서 태어나서 천구백이십일 년 알제리에서 이 심장마비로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신 것 같아요. 이분은 뭐 거의 십구 세기 후반, 이십 세기를 초반을 거쳐서 사신 분이기 때문에 거의 뭐 후기 낭만파 그런 작곡가죠. 두 살 때 피아노를 치고 네 살 때 작곡을 시작했다니까 그 엄청난 천재이면 틀림없습니다. 열세 살 때 파리 음악원에 입학을 했고 열여덟 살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제일 교향곡을 작곡을 했습니다. 스물아홉 살 때 제삼 교향곡을 작곡을 했고, 사실 대중에게는 가장 널리 알려진 작품이 이게 이제 동물의 사육제라는 짧은 곡들의 모은 곡들인데, 이 작품을 이제 오십한 살에 이렇게 작곡을 했습니다. 아주 무르익었을 때 그렇게 작곡을 했다고 봐야죠. 이분은 굉장히 오래 사셨잖아요. 삼십오 년에 태어나서 이십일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거의 팔십육 년을 이렇게 사셨으니까 쉰한 살 정도 같으면 뭐 거의 그 모든 게 이런 무르익었을 때 그런 때라고 보면 됩니다. 이 동물의 사육제는 일반인들한테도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작품이죠. 아무튼 이분은 굉장히 다재다능했던 것 같아요. 뭐 음악가시니까 뭐 작곡이라든가 악기를 다루는 뭐 이런 부분 뭐 기본이라고 봐지지만 악기도 굉장히 여러 가지를 다루셨던 것 같고, 피아니스트, 뭐 오르가니스트, 뭐 심지어는 현악기도 많이 잘 다루신 것 같아요. 지휘도 하셨고, 심지어는 뭐 음악하고 이렇게 상관없는 글도 그렇게 잘 쓰신 것 같아요. 칼럼니스트로서도 활동을 했고, 심지어는 그 과학자 그런 소양까지 천문학이나 물리학, 뭐 음향학에 두루 걸쳐서 뭐 엄청나게 다장, 다재다능했던 그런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까미유 생상스라는 분이.
근데 사실 불행하게도 뭐 우리는 이제 오페라에 주로 관심을 가져야 되니까 오페라도 뭐 기록에 의하면 약 열세 개 작품 정도를 썼다고 합니다. 이 생상스가. 근데 실제로 우리에게 알려진 곡은 뭐 이 삼손과 데릴라가 고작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사십두 살 때인 천팔백칠십칠 년에 이제 초연을 한 작품인데, 나머지 작품들은 뭐 거의 연주도 안 되고 우리한테 거의 안 알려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삼손과 데릴라는 이제 초기에는 꽤 이제 그 혹평을 받았던 작품인데, 사실 지금은 이제 메이저 극장에서도 뭐 정규 레퍼토리로 이렇게 자리를 잡았죠. 자, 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중에게 가장 인기가 있는 곡이 이제 이 생상스의 동물의 사육제라는 모음곡인데, 이 곡에 대해서 제가 잠시 언급을 하겠습니다. 이 천팔백팔십육 년 쉰한 살 때 이 작곡을 한 작품이고, 이게 하나의 곡이 아니고 이제 열네 곡의 소품들이 이렇게 모아져서 만든 그런 작품입니다. 이 관현악 모음곡인데 이게 이제 뭐 오케스트라 연주용은 아니고 그 챔버 실내 악기들 몇 대로 이렇게 구성이 된 뭐 첼로라든가 뭐 이런 악기 이제 몇 대가 이렇게 구성이 된 실내악 연주곡이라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열네 곡이 이렇게 다 이 주제가 따로 돼 있습니다. 주로 이제 이 동물이죠. 근데 이 얘기에 이제 이 곡의 그 스토리가 태어나게 된 스토리나 배경이 굉장히 좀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친구인 첼리스트 샤를 르부크가 이제 이 사육제 최종일 음악회를 하는데 이 작품을 이제 선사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사육제라는 게 이게 사순절하고 연결이 되는, 그러니까 사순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성스러운 기간이고 또 이 금식을 하는 게 원칙이죠. 특히 육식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육제 그 전에, 사순절 그 전에 있는 사육제는 우리가 흔히 이제 카니발로 이렇게 알려진, 영어로 우리 카니발로 알려진 뭐 축제 비슷하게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사순절의 그 금식 기간을 앞두고 이때는 이제 굉장히 이제 축제적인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제 육식도 못하고 이러니까 이 사육제 이 축제 때는 이제 뭐 음식도 굉장히 막 마음대로 먹고 뭐 이렇게 그 사순절을 대비하는 일종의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됐었는데, 자, 이제 사육제가 끝나는 최종일 날 이 동물들이 육식이 이제 곧 금지가 됩니다. 사순절에는. 그러니까 이 동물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뭐 즐거운 거죠. 이제, 이제 살아, 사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육식이 이제 금지되니까 사순절 때. 뭐 그런 이런 코믹한 어떤 이제 동기나 이런 작품들이 이제 스스로, 생상스 스스로 이렇게 그렇게 크게 무게가 없다고 그렇게 느꼈는지 이 작품은 살아생전에 정식으로 발표를 하지 않습니다. 가끔 이제 행사 때나 이렇게 연주를 하고 하는 그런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작품이 돌아가신 게 이제 천구백이십일 년이니까 돌아가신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이 년에 공개 초연을 했고, 이 열네 곡의 작품 중에 사전에 생전에 이제 이 생상스가 살아있을 때 공개된 작품은 이 열세 번째 곡인 이제 백조 정도라고 합니다. 사실 이 백조가 이제 우리에게는 제일 귀에 익은 그런 음악이죠. 뭐 이런 이제 재밌는 이런 스토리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어쨌든 우리가 이제 생상스를 지금 이해를 해야 되니까 가장 우리에게 이제 잘 알려진 동물의 사육제 중에서 제 열세 번째 곡 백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감상해 보세요.
자, 오페라 삼손과 데릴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삼손과 데릴라, 우리가 이제 성서 오페라라고 흔히 얘기합니다. 이게 이제 원작이, 그러니까 원작이 구약성서 사사기의 십삼 장부터 십육 장에 있는 내용들, 삼손의 이야기를 다룬 그 내용이 이제 이 원작이 되는 거고요. 대본은 이제 페르디낭 르메르라는 이제 프랑스 대본가가 쓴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대충 이제 이 작품의 시대적 배경은 이제 기원전 비씨 천백오십 년에 요즘도 그렇게 이제 말이 많은 팔레스타인 가자 지역을 중심으로 이제 히브리인과 팔레스타인인들의 어떤 갈등이 이제 주된 소재가 되는 거죠. 천팔백칠십칠 년에 이게 사실 프랑스 작곡가고 프랑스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프랑스에서 이제 초연을 못합니다. 그렇게 이제 인정을 못 받은 것 같아요. 초연을. 초연할 때만 해도 프랑스에서 초연할 데가 없어서 결국 독일에서 초연을 했는 프랑스 오페라의 이제 장르로 보면은 이 그랑 오페라의 성격을 약간 띠고는 있지만 이제 그랑 오페라 수준은 아닌 오페라 릴리크 장르라고 보시면 되고요. 파리에서는 겨우 이제 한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십오 년이 넘은 상태에서 초연을 한 지 십오 년이 넘은 상태에서 이제 파리에 드디어 이제 공개를 하는, 소개를 하는 뭐 그런 우여곡절을 겪은 그런 작품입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작곡가의 프랑스 작품이 독일에서 초연이 되고 십오 년 있다가 이제 파리에 입성하는 뭐 약간은 좀 아이러니한 그런 내용을 봤죠. 근데 지금은 사실 굉장히 이제 프랑스인들한테도 사랑을 받는 그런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사사기의 마지막 사사다. 이 삼손이 이제 마지막 사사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논란의 여지가 좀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성서 오페라 소개할 때도 이 마지막 사사라고 이렇게 소개를 했을 때 어느 이제 구독자분이 사사가 마지막 사사가 아니고 마지막 사사는 사무엘이다, 뭐 이렇게 이제 제 댓글에 글을 남겨주셨는데 그분 말씀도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도 지금 이제 많은 전문가분들이 이제 설왕설래하는 그런 아직 일치하지 않는 그런 여러 가지 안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찾아본 그런 자료에서는 이제 이 삼손이 마지막 사사로 나오고 사무엘은 이제 어떻게 보면 선지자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신 분이지만 통일왕조 시대를 잇는 선지자로서 더 중요한 역할을 하신 분이라서 사사에서 이렇게 제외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이 성사를 기반으로 한 성서 오페라인데 이게 사실 작품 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제가 저번에 살로메를 설명드릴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가장 유명한 성서 오페라는 이제 베르디의 나부코입니다. 가장 대중적으로 또 성공했고, 이 나부코 뭐 그리고 지금 리하르트 슈트라우스의 이제 살로메, 로시니의 이집트의 모세 정도가 좀 알려진 작품이고, 뭐 핸델의 삼손이라든가 기타 뭐 다윗이나 솔로몬 왕을 주제로 한 오페라도 있었지만 뭐 그렇게 대중적으로 크게 알려진 작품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손가락을 꼽을 수 있는 정도 수준이라고요. 그럼 왜 이 오페라에서 이 성서 오페라가 지금 숫자가 적을까 하는 부분은 이게 이제 교황청의 이제 입김이 상당히 작용이 된 것 같아요. 교황청에서 이 오페라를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우선 이제 이 오페라가 초기의 기반이 이제 이 그리스 로마 신화를 바탕으로 한 작품들이 많다 보니까 유일신을 추구하는 이제 교황청 입장에서는 신화의 그 무지 많은 신들이 등장하는 신화를 뭐 그렇게 썩 달봤을 리도 없을 뿐더러 오페라가 이제 그 추구한 많은 내용들이 굉장히 세속적이고 퇴폐적인 게 많았지 않습니까? 내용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러다 보니까 교황청이 이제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뭐 이 교황청이 있던 그 로마는 이탈리아의 가장 중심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실 오페라 부분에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낙후된 그런 지역입니다. 밀라노나 이 다른 지방에 비해서는 굉장히 지금 그 도시의 어떤 규모나 성격에 비해서는 굉장히 오페라가 저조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교황청의 입김이, 교황청의 눈치를 많이 봤다, 뭐 이렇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사실 종교적인 측면에서 교황청 입장에서는 사실 오라토리오나 이 칸타타 등이 아예 그 종교적인 색채고 노골적으로 이제 그 종교를 추앙하는 그런 음악들이기 때문에 또 이 오라토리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형식이 오페라와는 약간 이제 비슷한 형식을 띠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상대적으로 오페라 부분에서 이제 이 성서, 성경 오페라가 적었던 게 아닌가 하는 뭐 이런 전문가 말씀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오페라 삼손과 데릴라는 이제 이 구약 성서 중에서도 이제 가장 대표적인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나부코와 더불어. 자, 이스라엘의 간단한 역사는 제가 이제 살로메 설명 때 지금 말씀을 드렸던 건데, 뭐 어쨌든 성서 오페라를 이해를 하려 그러면 이제 대충 이 정도는 간단하게 다시 한번 훑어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이 족장 시대를 거쳐서 이게 구약의 얘기입니다. 구약 성서. 그 다음에 출애굽 시대죠. 모세가 이제 그 히브리인들을 데리고 이제 애굽을 탈출하는 그런, 그런 시대고요. 그 시대가 지나서 이제 이 사사 시대입니다. 사사 시대는 이 정식 통치자는 아니지만 이 판관, 재판관들이 중심으로 돼서 이런 리더들이 이제 거의 사백 년 이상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사 시대가 끝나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가교 역할을 해서 드디어 이제 통일왕 시대를 열게 되죠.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왕, 굉장히 유명한 이제 이스라엘 왕들이 이때 이제 통일왕 시대를 이끌다가 이스라엘이 다시 분열이 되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게 이제 기원전 구백삼십오 년 정도 얘기고, 아시리아에 의해서 이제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당하고, 우리가 이제 나부코에서 봤듯이 그 신바빌로니아가 침략을 해서 남유다마저도 이제 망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페르시아로 통일이 된 상태에서 이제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바빌론에 잡혀갔던 이제 많은 히브리 백성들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죠. 이게 이제 오백삼십구 년이죠. 그래서 이제 고레스가 성경에는 굉장히 훌륭한 그런 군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바빌론의 유수 사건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고, 이제 우리가 오페라 관점에서 봤을 때 출애굽 시대 모세를 소재로 만든 오페라가 이제 이 로시니의 이집트의 모세라는 작품이 있고, 오늘 제가 이제 소개시켜드리는 이제 이 오페라 생상스의 삼손과 데릴라는 사사시대의 이제 그 사사 중 한 명이었던 삼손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 그 다음에 뭐 다윗 통일왕 시대에 다윗 왕이라든가 솔로몬 왕을 타이틀로 한 그런 오페라도 물론 있었는데 아주 그렇게 대중적으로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우리에게 이제 너무나 유명한 이 베르디의 오페라 나부코가 이, 이때 얘기니까 뭐 이 정도가 지금 거의 구약 성서를 기반으로 한 그런 성서 오페라 수준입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작품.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이 지역을 또 점령을 하게 되고 뭐 많은 일들이 또 벌어지죠. 분열 왕국이 있고 마카비 혁명에 의해서 유대가 독립됐다가 내부적인 어떤 갈등을 이제 그 로마를 외세를 그렇게 불러일으키다가 결국 로마 통치 시대로 들어가는 이 구약과 신약의 그 중간, 중간 이 단계가 이제 이루어지는 거고요. 오늘 이제 우리가 얘기할 거는 이제 이 사사시대의 이제 오페라 생상스의 삼손과 데릴라입니다. 이게 이제 구약과 그 신약에까지 얘기고, 신약 이제 신약 성서의 기록으로 이렇게 본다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로마 통치 시대가 이제 이루어지죠. 헤롯 대왕에서 이제 분봉왕으로 넘어가고 이제 총독들이 하고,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예수님이 이제 이 박해를 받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런 얘기가 이 분봉왕 중에 하나인 이제 헤로, 헤롯 안디바 시대에서 총독인 본디오 빌라도와 같이 만든 그런 공동의 작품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이렇게 전체적인, 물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 역사와 이 성서의 내용들이 이게 아주 일치하지 않은 그런 많은 부분들이 있나 봐요. 뭐 종교적인 관점에서 해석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성서 오페라를 이해하기 위한 이제 전체적인 내용이었고요.
자, 그럼 오늘 다루는 이 삼손과 데릴라에서 이 사사시대라는 게 그 부분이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한 사백십 년 정도 이어졌다고 그러죠. 여기 보면 이제 이 성서에 사사기라는 구약 성서의 이제 그 내용까지도 제일 왼쪽에 본문에 지금 적혀 있습니다. 삼손까지 이제 총 열두 명의 사사가 이제 통치한 시기가 이제 여기 뭐 단순하게 봤을 때 사백십 년 정도다고 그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걸 이제 이 이렇게 내, 제가 나열을 해서 지금 사사를 이렇게 매칭을 시켜 보니까 이 삼손까지 열두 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면 이제 논란이 있었던 엘리나 사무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통일왕 시대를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를 했는데, 이분들은 뭐 사사라기보다는 예언자나 선지자로서 어떤 역할을 더 강조하다 보니까 사사에 포함을 안 시키는 그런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마지막 사사를 이제 삼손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여기 이제 제가 오늘 다루는 이 얘기는 이제 마지막 사사인 삼손의 얘기입니다. 뭐 대충 이렇게 정리가 됐죠. 자, 오늘 캐스팅을 보면은 뭐 굉장히 화려합니다. 사실 여기서는 뭐 삼손과 데릴라 두 사람이 이제 이 극 전체를 거의 팔, 구십 퍼센트를 이끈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가장 중요한 역할인 이 데릴라 역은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는 라트비아의 메조소프라노 엘리나 가랑차. 제가 소개해드린 작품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 뭐 우선 장미의 기사의 그 옥타비안 공작 역도 우선 떠오르고, 그 다음에 뭐 로베르트 데브레 그 공작 부인, 뭐 무지 많습니다. 더군다나 그 저번에 봤던 이제 베르테르에서도 지금 사실 주연을 맡았었죠. 아무튼 뭐 셀 수 없이 많은 작품을 한 엄청나게 이제 유명하고 실력 있는 그런 메조소프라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아름답죠. 배역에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조금 느끼하게 생겼지만 이제 프랑스 테너 로베르토 알라냐가 이제 타이틀롤 삼손을 역을 맡았습니다. 뭐 이분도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으신 분이죠. 나중에 제가 한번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걸 하고, 이분이 이제 그 라스칼라에서 공연을 하다가 중간에 이제 이 그 노래를 잘못 불렀는데 이 관객들이 야유를 하니까 그 공연을 하다가 그렇게 뛰쳐나온 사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분이 아직도 지금 라스칼라 무대는 지금 못 쓰고 있죠. 대제사장 역은 이제 로런트 나울이라는 이제 프랑스 바리톤이 맡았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자, 이 히브리의 지도자면서 이제 사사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삼손은 굉장히 힘이 세고 이제 엄청난 그 괴력을 소유하고 있는 그런 지도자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히브리 그 인들을 이제 이끄는 지도자였었는데, 아비멜레크라는 당시에 이제 이 히브리인들은 블레셋의 이제 어떤 지배를 받고 있었던 상황인데, 그 가자의 영주인 아비멜레크가 이제 신을 모독합니다. 히브리의 신들을 모독하고 막 그런 상황에서 삼손이 이제 아비멜레크를 이제 죽이게 되죠. 아비멜레크는 이제 여기서 영주인데 죽음을 당하게 나니까 이 이제 이 다곤의 대제사장이 엄청나게 지금 화가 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지금 삼손을 그냥 놔둬가지고는 우선은 안 되죠. 힘을 집결시키는 그런 지휘력이 있으니까 대제사장 입장에서는 이제 삼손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 제거하는 그 방법으로 이제 이 블레셋의 아름다운 여인 데릴라를 이용을 하죠. 미인계로 이제 이 삼손을 꼬드겨서 도대체 그 엄청난 괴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걸 이제 알아내라고 이렇게 이제 회유를 시킵니다. 미인계를 이제 쓰게 되죠. 소, 소위 말하는. 근데 처음에는 거의 잘 안 되죠. 한동안 안 되다가 결국 삼손이 이제 데릴라한테 완전히 빠져 넘어가서 사랑을 하게 되고, 이래서 완전히 넘어가서 데릴라의 유혹에 이제 결국은 걸리게 되죠. 그래서 힘의 원천이 이제 머리카락을 다 잘리고 나서 대제사장의 군인에게 잡혀서 뭐 눈도 뽑히고, 이제 머리카락이 없으면 힘을 못 쓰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블레셋의 이제 제단에 이제 제물로 바쳐지는 그런 상황에서 삼손이 이제 그 감옥소에 있으면서 이제 머리가 많이 길었었습니다. 그걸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관가를 한 거죠. 삼손이 머리가 긴 상태에서 신의 힘을 빌어서 이 다곤의 이제 신전을 완전히 작살을 내면서 이제 블레셋의 많은 병사들을 이제 한꺼번에 이제 몰살을 시키는 그 이야기가 이제 본인도 물론 죽었죠. 신전이 이제 무너지면서 본인이 신전으로 힘으로 밀어서 신전을 무너뜨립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죽는 뭐 그 이야기가 이제 구약성서에 기록된 그런 얘기들입니다. 그 얘기들을 이제 이 오페라로 만든 작품이죠. 자, 이제 주요 아리아 보면은 이제 삼손의 아리아, 그쳐라 형제들이여. 그리고 마지막 주님에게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서 자신에게 힘을 달라고 외치면서 이 신전을 부수는 뭐 그런 곡이 있고요. 데릴라의 작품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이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은 작품이 많습니다. 일막에서 나오는 이제 그 삼손을 유혹하는 노래, 봄이 오면. 그 다음에 이 삼손의 유혹이, 삼손이 유혹에 잘 안 넘어가는 그런 끓는 상황에서 이제 부르는 이막의 아리아. 그 다음에 삼손이 이제 자기에게 완전히 넘어가서, 넘어와가지고 유혹에 성공한 그 기쁨을 노래하는 이제 그대의 음성에 내 마음 열리고, 이거는 뭐 오페라는 몰라도 이 아리아는 이제 더 유명해졌죠. 특히 마리아 칼라스가 소프라노임에도 불구하고 이 곡을 오페라에 이제 출연은 안 해도 이 곡을 이제 음반으로 굉장히 남겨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런 아리아로 돼버렸습니다. 자, 이중창 데릴라와 대제사장이 이제 이 삼손을 유혹해서 어떻게든 삼손을 쓰러뜨려야 된다는 두 사람의 음모, 이중창. 그 다음에 합창이 굉장히 많고요. 이게 이제 프랑스 작품이다 보니까 이제 발레 장면이 또 굉장히 비중 있게 나오죠. 특히 이 발레 장면이 이제 바카날이라 그래가지고 이 술판에서 벌이는 이 어떤 춤곡입니다. 이게 이게 이제 그, 그 가장 대표적인 작품으로 이제 이 삼손과 데릴라의 이 바카날을 꼽습니다. 이 바카날이라는 음악 장르가 이 산막에 벌쳐지는데 이걸 제가 전체를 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들 중에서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작품들이 이제 이런 작품 정도가 있습니다. 자, 이 작품의 프로덕션은 이제 다코 트레스냐기라는 이 세르비아 출신의 미국인입니다. 어릴 때 미국으로 건너와서 이분은 뭐 연극, 뮤지컬, 뭐 오페라 연출가를 다 하셨고, 그 이 뮤지컬 한편으로 이제 이천십사 년에 토니상까지 수상하셨습니다. 이 토니상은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 연극 연출 쪽, 연극 뮤지컬 쪽에서는 거의 뭐 아카데미 상에 버금가는 그런 비중 있는 그런 상입니다. 자, 이 공식 트레일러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이 지휘는 이제 마크 엘더라는 영국 지휘자가 맡았습니다. 자, 이 아주 짧은 전주곡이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 본격적인 이제 오페라 일 막부터의 스토리는 다음에 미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